칠백육십삼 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기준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입니다. 이것은 한국 코스피 탑 파이브를 합친 금액보다 많은 금액인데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으로 제일 많은 돈을 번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인데요. 그는 누구일까요?
누가 물어본 사람.
사토시 나카모토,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오일생 일본 거주. 모든 게 그의 주장일 뿐 아무것도 입증된 사실이 없습니다. 일본 이름으로 활동했지만 일본어는 일체 사용하지 않았고 영어만 사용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가 활동한 시간은 일본의 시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새벽 시간이어서 그가 일본인 가명을 쓴 외국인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토시의 이름은 유명하지만 사토시의 정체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사토시 나카모토는 디지털 화폐인 비트코인을 발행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디지털 화폐라는 개념이 없어서 첫 발행 후 일 년 칠 개월 동안 비트코인의 시세는 영 원. 아무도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십 년 뒤에 몇 천만 배가 상승해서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토시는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채굴을 시작한 이후 비트코인을 실험하기 위해 한 번의 전송을 제외하고 사토시의 지갑은 단 한 번도 열린 적이 없습니다. 그의 지갑에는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이 들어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가 백만 비트코인 정도를 가지고 있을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일정하지 않더라도 사토시 나카모토는 몇십조 원의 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호황기 때 사토시 나카모토는 전 세계 부자 랭킹 이십 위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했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난 변동을 겪는 와중에도 그의 지갑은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 망하는 날이 온다면 그것은 사토시의 지갑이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을 만들어서 세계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사람이다 보니 미국의 씨아이에이에서도 그의 정체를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를 실제로 본 사람이 없고 소통 또한 이메일로만 이루어져서 그를 추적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소문만 무성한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의심이 되는 사람들을 소개하자면 할 피니. 할피니는 사토시 나카모토와 함께 비트코인 개발에 참여했다고 알려진 인물입니다. 사토시가 비트코인을 만들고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보낸 인물로 비트코인의 최초의 수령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할피니를 사토시 나카모토로 의심하는 사람들은 그가 일 인 이 역을 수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으나 그는 루게릭병이라는 희귀병을 앓아서 신체 대부분을 움직이지 못했고 그런 불편한 상황에 자신의 업적을 숨기고 가상의 인물을 조작하는 것을 힘들다고 보는 것입니다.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는 뉴스위크에서 사토시로 지목한 사람입니다. 그는 일본계 미국인으로 컴퓨터 공학자로 일하고 있으며 이름에 대놓고 사토시 나카모토가 들어가 있어서 그가 사토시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특히 뉴스위크의 인터뷰 당시 나는 더 이상 그 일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하며 비트코인 개발에 참여를 했었지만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해서 이 발언을 토대로 뉴스위크는 그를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주장했으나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는 본인이 비트코인 개발자가 아니며 자신이 인터뷰의 질문 의도를 잘못 이해하고 말한 것이라고 말하며 사건이 일축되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를 모르는 사람은 없으시죠? 이런 일론 머스크가 사토시로 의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가 사토시 나카모토로 지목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온라인 결제 서비스 회사인 페이팔의 창업자 출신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페이팔을 통해 피투피 결제 방식을 만들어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평소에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경제학 암호학에 능한 사람이며 이 기술을 통해 비트코인을 만들었다는 주장인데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일론 머스크는 한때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한 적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게 한 것이죠. 이것을 통해 비트코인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그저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하다는 비트코인 부정론자들에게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금방 철회되었지만 비트코인을 쓸 수 있는 새로운 관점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인 일론 머스크가 사토시 나카모토라면 사토시 지갑에 있는 백만 비트코인을 처분하지 않는 것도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그는 이미 세계 최고의 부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팔지 않아도 되니까요. 이러한 주장들을 종합해서 일론 머스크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자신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며 그 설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는 사토시 나카모토는 한 사람이 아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사실 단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장합니다. 사토시가 만들어낸 비트코인 프로그램은 이 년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한 명의 사람이 비트코인 프로그램을 이 년 만에 만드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사실 한 명의 사람이 아니라 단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장합니다. 비트코인의 큰 장점이 익명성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그는 익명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숨기고 있는 것일까요? 그는 도대체 누구일까요?